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라연입니다.
한나입니다.
오늘 다나랑 가족들 전부 다 지금 실비아파크 왔고요. 아이들 산다고 뭐 이것저것 사서 다나는 모자 사고, 현아는 아직 안 사고.
저는 그거 살 거예요. 사슴.
사슴호? <laughs> 그리고 지금 그 다나는 모자 산다고 해서 모자 사러 왔습니다. 실비아파크도 오늘 사람이 생각보다 많아서 지금 여기 호이치 영화관 왔다가 현아 화장실 간다고 해서 현아 화장실 갔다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마스크.
실비아 파크는 오늘 사람이 엄청 많았습니다. 아이들 데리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신발도 구경하고 옷도 사고 그리고 다나가 좋아하는 모자까지 다 샀습니다.
이쪽으로 와. 그만, 루다야. 네, 안녕하세요. 라연입니다. 오늘은 일요일, 일요일이 아니다. <laughs> 월요일이고요. 어제 아이들이랑 그 쇼핑몰 갔다가
안녕하세요.
순댓국도 먹고 아이들 쇼핑하고 그래서 왔다가 오늘은 아침에 지금 현아,
엄마! 언니가 어제 산 걸 입고 있대요.
다나가 오늘 그 학교 신발 샌들 사러 지금 여기 알바니 넘버원 슈즈에 왔습니다. 넘버원 슈즈에 오고 지금 저기서 이제 확인하고 있고요. 오늘은 이거 좀 보고, 왜? 현아 왜? 현아 샌들 신으면 불편해서
샌드가 저보다 없어.
뭐 아이들이랑 오늘 그래서 한번 또 쇼핑몰에 잠깐 가서 보고 하루를 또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야,
노다다다.
이렇게 애들이 하나씩 갖고 와서 아이들이랑 놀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루다 신어봐.
넘버원 슈즈에서 샌들을 구입하지 못해서 웨스트필드 안에 있는 K마트에 왔습니다. 와이프와 첫째 다나는 다나 샌들을 보기 위해서 샌들 코너에 갔고, 저는 둘째 현아와 막내 루다를 데리고 토이 장난감 코너에 왔습니다. 아이들이 장난감 코너와 이렇게 분류되어 있지만 이곳으로 오게 되면 첫 번째, 뭐든지 소리 나는 것들을 한 번씩 꼭 만져봐야 되고, 그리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것들, 특히 루다 같은 경우에는 장난감을 매우 좋아합니다. 그리고 남자라서 그러기보다는 총, 그리고 장난감, 그리고 공룡, dinosaur를 좋아하고요. 현아 같은 경우에는 인형, 그리고 필기류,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것들을 참 좋아합니다. 와이프가 첫째 다나랑 신발을 찾고 사이즈를 맞는 동안에 저는 둘째 현아와 막내를 데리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아이들의 모습을 지켜보고 아이들이 재밌게 보고 즐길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결국 여기서도 사이즈를 찾지 못해서 바깥쪽에 있는 웨어하우스로 저희는 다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아이들에게는 마트는 정말 최고인 곳 같습니다. 네, 결국 다시 웨어하우스에 왔습니다. 첫째 다나와 엄마는 또 샌들을 확인하는 동안에 아이들과 장난감 코너로 달려가자 하니까 저렇게 앞만 보고 뛰어가더라고요. 그래도 막내는 계속 이쪽에 장난감이 있다고 중간에 서서 확인하면서 알려줘갖고 <laughs> 같이 가서 장난감을 구경했습니다. 정말 남자 아이와 여자 아이의 확연히 다른 점이 여기서 느껴지는데, 둘째 같은 경우에는 인형, 그리고 LOL이라고 하는 인형을 참 좋아하고, 막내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아직 아이다 보니까, 어린이다 보니까 저렇게 아기들 용품에 가서 소리 나는 것들을 한 번씩 한 번씩 다 눌러보면서 확인을 하고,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곳에 있으면은 그것에 빠져서 계속 장난감을 갖고 놀더라고요. 그래도 막내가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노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날씨가 보시는 것처럼 계속 비가 오고 우중충합니다. 내일 본청에서 다 같이 낚시를 가는데 낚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아이들은 다 자고 저는 이제 마무리 편집을 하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뉴질랜드 날씨가 요 며칠 계속 비가 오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저도 지금 사실은 족보 뽑고 할 일이 되게 많은데 일을 못하고 계속 저도 너무 피곤한 게 모르겠습니다. 날씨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계속 잠만 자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지금도 매우 피곤해가지고 모르겠습니다. 좀 일찍 자고 싶은데 저는 할 게 있는데 자긴 자고 싶고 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저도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변함없고 항상 그 자리에서 묵묵하게 하는 그런 라이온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